호산나, 은혜로운 찬양 감사합니다. 호산나는 시편 118편 25절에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를 형통케 하소서. 또 마태복음 21장 9절에 보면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환영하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흔들어서 우리가 종려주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좀 쌀쌀하죠? 예. 아침에 보니까 어떤 연세 드신 분이 아이고 얼어 죽겠다. 그래서 내가 그 정도는 아닌데 이제 속으로 생각하면서 개인이 다 그렇게 달라요. 너무너무 다릅니다. 오늘 쌀쌀한 날씨인데 여러분의 얼굴도 보니까 쌀쌀 맞고 마음도 쌀쌀하고 인생도 쌀쌀하고 현실도 모든 것들이 다 쌀쌀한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예배와 성찬 예식을 통해서 따뜻해지고 훈훈해지는 이러한 은혜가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인생은 나그네 길입니다. 한 번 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 일방 통행입니다. 그래서 이 짧은 인생길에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 어떤 종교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가장 불행하고 지옥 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또 가장 행복하고 천국 가는 이제 그런 삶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서 이 시간에 예배드리고 찬양한다는 것은 최고의 주님을 만나서 가장 행복한 영생의 길을 걷는 줄 믿습니다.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고 주님 꽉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번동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믿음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믿음이 아닙니다. 1절을 통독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멘. 우리들이 좋아하는 말씀이고 많이 들은 말씀이고 또 다 암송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 유명한 능력 있는 말씀은 오직 예수님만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심하지 말어라. 마음에 근심하지 말어라 그랬습니다. 이 마음은 육체적이고 도덕적이고 지적이고 영적인 생명의 중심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마음이 중요해요.
마음에 따라서 마음이 무너지면 모든 게 다 무너집니다. 그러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마음이 강하고 담대하게 되면 어떤 시련도 어려움도 넉넉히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4장 23절에 보면은 무릇 지킬 만한 것 가운데 마음을 지키라. 생명이 이에서 나느니라 그랬습니다. 마음을 지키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데 우리 주님께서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예수 믿으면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예수 외에 의지하고 믿는 것은 다 미신이고 우상입니다. 아무리 내가 공을 들이고 천배 만배 한다 할지라도 예수님 아닌 것은 다 미신이고 다 우상숭배입니다. 우리는 예수님만 믿어요. 예수님 믿는 것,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그래서 미움받는 거예요. 그래서 순교하는 겁니다. 예수도 좋고 다른 것도 다 좋다 그러면 미움받을 이유도 없고 순교할 필요도 없는데 오직 예수, 예수님만이 믿음이고 예수님만 구원이고 예수님만 메시아이기 때문에 미움을 받고 또 때로는 이제 순교도 하게 되는 겁니다. 어떤 여론조사를 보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 한 60%가 마음에 큰 불안이 있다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60% 정도가 너무너무 불안하다. 너무너무 불안하다. 그래서 이 불안으로 인해서 잠을 이루지 못하는 불면증, 늘 우울하게 사는 우울증, 공황장애, 무기력증, 대인기피증, 대인공포증, 7포가 아니고 N포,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한 이런 사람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절에 보게 되면은 태초에 보게 되면 혼돈과 공허와 그리고 어둠이 있었다 그랬습니다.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있었다. 근데 하나님께서 첫 번째, 첫날 빛이 있으라, 빛을 창조했을 때 혼돈과 공허와 흑암은 한순간에 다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빛이 있는 곳에는 어둠이 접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빛이 없으면 어둠이 지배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빛 대신 예수님, 요한복음 8장 12절에 보면은 나는 세상의 빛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빛 대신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오시면 우리 마음속에 있는 흑암과 공포와 어둠은 다 사라지게 되고 우리 마음이 밝은 빛으로 변화되는 줄 믿습니다. 요한일서 2장 22절 23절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적 그리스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예수가 없고 예수를 믿지 않으면 적 그리스도가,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세력이 교회와 가정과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어둠이 사라지고 혼돈이 사라지고 공허가 사라지고 흑암이 사라지고 천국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속에 중심에 모심으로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근심, 걱정, 염려, 불안의 세력이 다 물러가고 하나님의 빛으로 가득한 여러분의 생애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천국에 못 갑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천국에 못 갑니다. 2절에서 4절을 통독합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세 가지를 성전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첫째는 예루살렘 성전, 이게 성전. 그래서 예수님의 부모님이 예수님을 찾아다닐 때 내가 아버지 집에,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 왜 아시지 못하겠습니까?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을 아버지 집, 아버지 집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주의 피로 값주시고 사신 주의 몸된 이 교회가 아버지 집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아버지 집, 아버지 집입니다. 주님께서 피로 값주시고 사신 교회는 주님의 몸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세 번째 집은 하나님 나라, 천국, 이것이 바로 이제 세 번째 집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성전이나 오늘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는 곳에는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 믿음이 충만한 사람뿐만 아니라 믿음이 없는 사람도 누구든지 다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세 번째 집, 천국, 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는 믿음이 없거나 믿지 않는 사람은 그곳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것은 아주 그냥 구별이 되는 겁니다. 예루살렘 성전이나 교회는 구별이 안 돼요. 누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믿음 있는 사람 없는 사람 뭐 관계없이 누구나 다 올 수가 있지만은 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는 믿음 없는 사람은 갈 수가 없어요. 오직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이 있는 사람. 세상에 무슨 백으로도 무슨 권력으로도 무슨 능력으로도 믿음이 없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어요. 이것이 바로 영원한 하나님의 집입니다. 그래서 천국에는 예수님이 아니면 어떤 사람도 들어갈 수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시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자체가 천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면서 내가 다시 오리라, 너희가 본대로 내가 다시 오리라. 그때부터 예수님의 재림은 시작이 되어서 지금은 예수님의 재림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향하여 재림은 예언적 현재형이다. 그래서 예수님 때부터 예수님의 재림은 지금까지도 이루어지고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에 예수님의 재림은, 천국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진행 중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재림이 이미 시작이 되었는데 어디쯤 왔는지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은 거의 마지막을 와 있는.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은 예언적 현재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가게 되면은 예수님의 예언과 예수님의 재림과 천국은 완성이 되는 줄 믿습니다. 지금 대통령 선거철이 되었습니다. 참 행복한 일이고 축제입니다. 저 북한에는 선거도 없습니다. 뽑는 것도 없어요. 뽑고 싶어도 뽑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서로 대통령이 되겠다고 여기저기서 출마를 선언하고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십수명이나 되고 있습니다. 제가 한 사람 한 사람 보게 되면 다 훌륭합니다. 훌륭한 학력과 경력과 지도력과 모든 것들을 다 갖춘 사람, 누구에게 맡겨도 대통령을 잘 할 수 있는 그러한 분들입니다. 그러나 대통령은 한 사람만 뽑아요. 내 생각에는 한 10명 정도 뽑으면 참 좋겠는데, 저 사람도 대통령, 저 사람도 대통령, 다 대통령 됐으면 참 좋겠는데 한 사람만, 2등도 3등도 대통령이 될 수가 없습니다. 1등만 이제 대통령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 외국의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한국에 수많은 직업이 있는데, 얼마나 직업이 많습니까? 수많은 직업이 있는데 가장 나쁜 직업이 대통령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대통령 하다가 총에 맞아 죽은 사람도 있고, 대통령 끝나고 자살한 사람도 있고, 대통령 끝나고 많은 대통령이 감옥에 들락날락했던 이제 이런 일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야, 한국의 수많은 직업 가운데 대통령은 참 가장 나쁜 직업이다. 그렇게 이제 평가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대통령은 한 사람만 될 수 있는데 우리가 천국에 가는 것은 한 사람만 천국에 가는 게 아닙니다. 만약 우리 가운데 이 중에서 한 사람만 천국 가게 된다면 지금 예배 드리면서 저 인간은 왜 안 나? 그럴 겁니다. 아니, 나만 교회에 와서 나만 천국 가야 되는데 저 인간은 교회에 올 얼굴이 아닌데, 예? 저 오지 말아야 될 소인데 왜 교회에 와가지고 나를 속색이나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그러나 교회는 한 사람만 천국 가는 게 아니고 예수 믿으면 다 천국 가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다 반가워요. 이렇게 어려울 때에 함께 교회 다닌다는 거, 또 수많은 교회 가운데 우리 교회 번동제일교회 다닌다는 거, 또 이렇게 1부, 2부 예배도 아니고 같은 우리끼리 3부 예배에 와서 이렇게 예배 드린다는 거, 그것도 감사하고, 찬양대도 감사하고, 앙상블도 감사하고, 저 2층에 계신 분들도 감사하고, 지금 무슨 소리 하는지 모르는 분도 감사하고, 졸고 계신 분도 감사하고, 예? 하여튼 교회에 오신 모든 분들은 너무너무 감사해요. 한 사람만 천국 가는 게 아니고 예수 믿으면 다 천국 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순간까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고 예배드리고 기도생활 열심히 하고 순종하고 아멘도 좀 하시고, 우리 권사님 혼자 아멘 하냐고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내가 볼 땐 신경질 날 것 같아요. 주께서 주신 사명도 잘 감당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말씀대로 사시는 정말 영적인 신앙의 믿음의 대통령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나라 대통령은 한 사람이지만 믿음과 영적인 대통령은 모두가 다 대통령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 가장 불행한 사람은 신앙생활 하면서 교회 생활하면서 천국에 못 들어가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가장 원통하고 가장 불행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세상에 가장 행복한 사람은 예수 믿고 신앙생활 잘해서 천국 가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승리한 사람이고 성공한 사람이고 최고로 행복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번동제일교회에서 신앙생활 한 사람 한 사람도 빠짐없이, 정말 둘째 사망에 떨어지는, 지옥에 떨어지는 그런 사람 한 사람도 없이 100% 모두가 다 신앙생활 잘해서 천국 가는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하나님께로 못 갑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하나님께로 못 갑니다. 5절 6절을 통독합니다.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도마는 아주 똑똑한 사람이에요. 이성적인 사람이고 논리적인 사람이고 질문이 많은 사람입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학교 생활 많이 했지만은 한 번도 질문을 해본 적이 없어요. 예? 질문은 용기 있는 사람이 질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질문하는 거 보면 야, 저 사람 참 용기 있다, 그렇게 이제 생각이 드는데, 이 도마는 이성적이고 논리적이고 아주 질문도 많은 그런 똑똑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 도마에게 좀 부족한 것이 있는데, 첫째는 영적인 통찰력이 부족해요. 자기가 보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아는 거, 보는 거, 느끼는 거, 이게 전부다. 지금 분위기가 좀 이상해지고 있습니다. 예. 그러나 이것이 전부가 아니고 영적인 세계. 그래서 이 도마에게는 영적인 통찰력이 없어요. 또 한 가지, 이 도마는 모든 면에 있어서 뛰어난 사람이지만 나만큼 알고 능력 있고 용기 있는 사람은 없다. 그래서 나는 모든 사람들이 다 모인 교회보다도 위대하고 모든 교회가 다 모인 수많은 이 세상의 모든 성도들을 다 합한 그 성도보다도 나 한 사람은 위대하다. 그래서 내가 중요하다. 나 혼자가 가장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했던 사람. 완전히 개인주의.
교회 공동체, 믿음으로 모이는 공동체, 예배 공동체, 주님께서 함께 모여서 기도하라고 한 그 공동체를 무시하고 그 위에 자기가 있는 것으로 착각했던, 공동체를 무시했던 그런 큰 실수를 범했어요. 영적인 세계가 없다라고 실수를 범했고, 어떤 공동체보다 자기는 위대하다 하는 실수로 인해서 첫 번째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열 제자가 있는 그곳에 나타났을 때 도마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예수님을 못자국을 만져보고 창자국을 만져보기 전에는 나는 예수님 부활하신 것을 믿지 않겠다, 그렇게 얘기했을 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도마를 비롯해서 11 제자가 모여 있을 때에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도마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못자국과 내 창자국을 만져보라 그랬어요. 도마가 나의 주, 나의 하나님 그렇게 고백했을 때 요한복음 20장 29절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도마야, 너는 나를 보고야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더 복되도다. 예수님은 뒤끝의 왕입니다. 그냥 지나치는 법이 없어요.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하니까 베드로를 향하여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한 번, 두 번, 세 번 물으셨고, 도마가 나는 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 그랬더니 도마를 향하여 보지 않고 믿을 수밖에 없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다 복되도다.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께 갈 수가 없습니다. 자기의 지혜로도 지식으로도 어떤 권력과 백과 이 세상의 수많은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한다 할지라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님. 길이 많은 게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 그분만이 길이고, 진리가 많은 게 아니라 오직 예수님 그분만이 진리시고, 생명이 여기저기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 그분만이 생명이시기 때문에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지 않고는 세상에 어떤 누구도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느니라. 이것이 바로 오늘 성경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구별이 많이 있습니다. 남녀, 젊은이, 노인이, 가난한 사람, 부유한 사람, 실패한 사람, 성공한 사람, 병든 사람, 건강한 사람, 불행한 사람, 행복한 사람, 절망적인 사람, 희망이 넘치는 이런저런 사람들로 분리됩니다. 그러나 최종적인 분리는 하나님을 만난 사람과 하나님을 못 만난 사람, 이 두 가지로 구별됩니다. 이 세상에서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리고 소유했던 사람이라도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사람은 실패하고 저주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고난과 역경이 많았던 사람이지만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을 만나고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 사람은 바로 성공한 사람이고 승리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번동가족 여러분, 오늘은 종려주일이고 이제 성찬 예식을 거행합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믿음이 아닙니다. 예수 믿지 않는 건 믿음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아니면 천국 못 갑니다. 결코 갈 수가 없어요. 천국이 그렇게 만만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하나님 못 만납니다. 오직 예수 만남으로 믿음 생활하고 천국 백성 되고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는 이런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라고, 오늘 성찬 예식을 통해서 이러한 감동과 감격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